우리 마가복음 10장 말씀 보겠습니다. 46절부터 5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죠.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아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많은 부모님들이요, 아기를 낳을 때쯤에 돼서 고민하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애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아이의 이름을 짓는 게 닥치면 금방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첫째 이름을 지을 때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촌스럽거나 의미가 이상해도 안 되고, 주변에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흔해도 안 되고, 여기에 당시 유행하는 어떤 트렌드에 동떨어진 그런 촌스러운 이름이어도 안 되고, 무엇보다 들었을 때 호감이 가는 그런 이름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건 그런 기억이 나요. 물론 어떤 사람은 아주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도 제가 봤습니다. 애인이 없을 때부터 이미 아이의 이름을 다 정해놓은 사람도 있어요. 아들과 딸 이름까지. 그런 분도 있죠. 그런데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한다 해도 이게 이제 또 결혼하고 나서 내 배우자와 또 내 생각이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또 부모님들의 또 의견을 또 우리가 수렴하지 않을 수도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진짜 힘들어하는 그런 가정도 봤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평생을 불려야 하는 이름, 이 이름은 매우 신중하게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에게 붙여진 이름을 가지고 내 의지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붙여준 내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뭐 어디서는 목사님이 지어주기도 하는데 그런 이름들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기도 해요. 살아가야만 하죠. 그게 곧 나를, 그 이름을 통하여서 사람들은 나를 떠올리고 나라고 하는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수많은 이름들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이 이름들은 대체로 그의 인생과 그들의 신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혹은 예수님께서 누군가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세요. 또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을 베드로로 바꿔주시기도 하죠. 이처럼 이름을 바꿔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인생이 새롭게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특히 방금 언급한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라엘, 베드로 이런 사람들은 그 자신의 인생이 바뀐 게 뿐만이 아니라 그 바뀌어진 이름에 하나님께서 뭘 담고 계시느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그 이름에 그대로 녹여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이 바뀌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았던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로 이름은 그대로인데 인생이 바뀐 사람도 있어요. 구약의 야베스라는 사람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죠. 야베스의 기도로 유명한 야베스. 역대상 4장 9절 10절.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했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도다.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고통을 주다, 슬픔을 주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아주 어두운 이름이죠. 아마도 야베스 어머니가 이 아들을 낳을 때 엄청난 난산을 했던 모양입니다. 내 정말로 얘 낳다가 죽을 뻔했다. 야베스 머리가 큰지. 낳다가 정말 죽을 뻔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지었어요. 좀 심했죠. 야베스는 평생을 자기 이름이 불리울 때마다 누군가에게 내가 고통을 주는 사람이구나, 내가 슬픔을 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어두운 그런 정서를 가지고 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여기에 굴복하지 않아요. 자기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그에 대한 평가를 뭐라고 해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다. 이 귀중한 자다라고 하는 것은 유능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유력한 자다. 보아스한테 썼던 그 표현이에요. 유능하고 유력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남에게 피해나 고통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존경과 존중을 받아 마땅한 사람, 그런 인물이 되었다. 일평생을 야베스로 불리었으나 전혀 야베스답게 살지 않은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이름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의 서두에서 하는 이유는 오늘 등장하는 사람의 이름을 제가 주목해서 봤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3년간의 공생애 기간을 모두 마치시고 이제 본인의 최종 목적지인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가시는 마지막 여정이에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예수님이 들린 동네가 여리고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는 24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그 전에 여리고에 들르셨는데 예수님이 이전에도 여리고에 종종 들르셨습니다. 여리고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예수님이 수많은 군중 속에 이렇게 휩싸여 있으니까 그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갔던 사람, 삭개오가 떠오르죠. 삭개오가 여리고 사람이에요. 자, 이 여리고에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로 가는 길에 들르셨는데 이미 이전에 오셨을 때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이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지만 이날에도 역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을 때, 그 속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시고 계셨을 때 그 길가에 한 맹인 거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이름은 바디매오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자, 여기 보면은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라고 하죠. 이름을 그냥 해석해 놓은 거예요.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 누구누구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이제 디매오 주니어예요. 이름으로 미루어 보건대 디매오란 사람이 이 아들을 낳을 때에 그 아들에 대한 생각이 어땠을까요? 요즘도 뭐 누구누구 주니어라고 하는 이름을 지을 때에는 그 아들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이 넘치는 느낌을 딱 줍니다. 아, 아버지가 이 아들을 낳고 정말 기뻤구나. 이 아들에게 정말로 아버지의 그 인생이 이 아들을 통해서 투영되기를 바라는구나. 이런 자부심이 느껴지는 이름이죠. 디매오가 아들을 낳았을 때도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과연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가 커서 자랄 때 결국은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구걸하는 맹인 거지가 됐잖아요. 그 바디매오에 대해서 아버지가 자랑스럽게 여겼을 것인가?
절대로 그렇지 않았겠죠. 바디매오의 눈이 선천적으로 멀었는지 아니면 뭐 중간에 사고 때문에 멀게 되었는지 이건 잘 몰라요. 하지만 노동력이 곧 능력이던, 뭐 요즘도 그렇지만 그 당시엔 더하지 않았습니까? 그 시대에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맹인 아들을 두었다. 그리고 그 아들은 구걸밖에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는 아버지의 자랑이보다는 아버지의 수치이고 또 집안의 수치였을 거예요. 더군다나 당시 사람들의 상식이 뭐냐면 어느 집안에 심각한 장애를 가진 사람이 누군가가 뭐 태어났다거나 혹은 그런 장애를 발생한 사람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그 집에 어떤 죄가 있기 때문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한 심판으로 그렇게 하셨다라고 여기는 정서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 보면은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했던 것은 단지 맹인을 무시해서 한 말이 아닙니다. 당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상식이라는 거예요. 아, 뭔가 구린 구석이 있구나, 저 집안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하나님이 그래서 그렇게 불행을 주셨구나. 근데 예수님의 답은 그렇지 않죠. 자, 어쨌거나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때 바디매오와 그리고 그의 가정에 대해서는 어떠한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을지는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디매오 가정의 수치다. 이처럼 아버지의 부끄러움이고 가문의 부끄러움이 되었을 바디매오의 인생은 참 비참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길거리에서 구걸하고 사람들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런 인생, 비굴하게 굴어야 되는 인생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이런 비참한 인생, 그 인생을 살던 여리고의 바디매오 귀에 나사렛 출신의 예수님이 지금 그곳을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자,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뭐랍니까? 앞을 볼 수 없었던 그는 사람들이 막 시끌벅적한 그곳을 향하여서 소리를 질렀겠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외친 건 딱 두 개예요. 예수라는 이름, 그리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간구. 특별히 그가 여기서 불렀던 예수님을 향한 외침을 보면 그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여겼는지에 대한 힌트가 나옵니다. 그냥 예수여라고 부르지 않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 가브리엘이 그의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찾아와서 수태고지라죠. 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라 하라. 예수는 구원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물론 예수님 당시에 그 이전부터 전에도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구약시대부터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 여기서 쭉 예수가 된 건데 이 이름, 동일한 이름들은 계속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지나다니시는 데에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갈망을 가진 유대인들의 이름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이름을 지을 때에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을, 구원자에 대한 어떤 염원을 담은 이름이었다면 예수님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취가 담긴 이름이에요. 이는 내가 보내주기로 한 메시아다. 이는 내가 너희에게 보내준 구원자다. 이 의미로 예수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한 것이죠. 이러한 구원자 예수님의 정체성을 더욱더 명확하게 표현한 것이 바로 바디매오가 붙여서 불렀던 다윗의 자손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구약 성경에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을 이야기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수님에 관한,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 메시아. 이 믿음은 모든 유대인들이 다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메시아의 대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평범한 유대인들은 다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았죠. 뭔가 대단한 사람, 대단한 스승, 뭐 랍비, 아까 제자들도 얘기했었지만 아직까지 예수님의 정체성을 잘 모를 때는 제자들조차도 그랬어요. 뭔가 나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그렇게 여기는 유대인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예수님의 정체성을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누구냐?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여겨졌던 바디매오의 입술이에요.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인식하여 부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명확하게 알고 이를 바탕으로 바디매오가 오늘 자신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목청껏 간구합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했어요. 그래, 간구를 하더라도 번지수를 제대로 찾아가야지. 예수님이 단순히 사람들에게 인기 많고 똑똑하고 능력 있고 그런 선생님으로만 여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번지수를 찾아와서 간구한 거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도 분명한 우리의 지식, 그리고 또 확신, 이걸 바탕으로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대충대충 되는 게 아닙니다. 진심을 담아서 내 인생을 거기에다가 던지는 게 온전한 믿음이에요. 물론 우리가 바디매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달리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가진 것도 없고 잃은 것도 없고, 그래 저 사람한테 내가 한번 올인해보자, 이런 어떤 도박하는 심정으로 바디매오가 외쳤던가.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치는 것이 그냥 단순한 어떤 립서비스 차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시끄럽게 외치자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요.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사람들이 꾸짖습니다. 너 조용히 해라. 보통 이러면 한번 내가 도박성으로 아 저분이 그럴 수도 있어, 혹은 그렇게 하면 더 기분 좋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쭈구리 되죠. 괜히 사람들한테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그래서 조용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디매오의 반응입니다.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사람들의 엄포, 위협, 여기에 그가 주눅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더욱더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이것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확신이 없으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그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도 없고 당연히 눈이 멀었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리에서 들은 적도 없고 당연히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랬던 사람이지만 그의 마음에는 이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소망이 가득하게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위협 속에서도 나는 더욱더 크게 소리 질러야 된다. 이 장면을 제가 또 묵상하면서 그동안 우리는 어떤 식으로 기도를 했던가 이런 생각하며 해왔습니다. 저 자신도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확신, 그분에 대한 이 명확한 확신과 믿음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분을 향해 얼마나 간절하게 외쳤던가. 확신이 있는 믿음과 이를 바탕으로 하는 간구는 우리의 기도에서 꼭 빠지지 않아야 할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없으면 진정한 기도가 되겠습니까? 이거 생각해야죠. 엊그제 제가 금요기도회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기도에 관한 말씀 봤습니다. 주기도문과 매우 유사한 말씀인데 거기서도 그렇고 주기도문에서도 그렇고 예수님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게 뭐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호칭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인식하고 그분의 아버지 되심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여라.
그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흐릿한 상태에서 어떻게 그분께 내가 정말로 내 인생을 그분께 맡기며 나의 문제를 온전히 그분께 내어놓을 수 있겠느냐. 바디매오와 같은 분명한 믿음과 확신으로 주님을 찾을 때, 그때 그것이 진짜 간구의 기도가 되고 그때 주님의 응답이 이어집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가서 사람들의 꾸짖음에도 불구하고 더 목청껏 예수님을 바디매오가 불렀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의 발길질에 내동댕이 쳐졌느냐? 아니에요. 그의 믿음과 간구가 진짜였다라는 것을 누가 증명해 주냐? 예수님이 증명해 줘요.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가시던 길을 멈추고 이렇게 얘기하시죠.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발견돼요. 방금 전까지 저주받은 거지 바디매오라고 생각하고 그를 욕하고 꾸짖던 사람들의 반응이 180도 달라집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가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이 구절을 잘 보면은 마가가 참 멋지게 재밌게 이 표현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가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부르며 그가 너를 부르신다. 원래는 누가 누굴 불렀습니까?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불렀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예수님이 그를 부르시고 예수님이 그를 부르시자 당장이라도 때릴 듯했던 그런 사람들이 그를 안심시키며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르면요, 즉 올바른 믿음과 간구로 기도했을 때 그 다음부터는 그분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부르시면요, 이전에 우리를 탁하거나 위협하던 문제나 사람들이 우리에게 호의를 베푸는 자로 바뀌어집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해 가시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처럼 놀라운 믿음과 간구로 인정받으며 예수님 앞에 선 바디매오, 그는 또 하나의 놀라운 행동을 하는데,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자, 예수님께 바디매오가 당연히 나가겠죠. 근데 뭐라고 특별히 표현했냐? 겉옷을 내버렸다. 겉옷을 내버렸다. 우리 입장에서는 겉옷이라는 게 별 중요한 의미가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는 의미가 달랐어요. 겉옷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일교차가 매우 큰 그 지방에서 겉옷이라는 것, 마치 또 하나의 피부와 같은 거예요. 낮에 더위와 밤에 추위를 막아주는 것, 절대적 필수품. 더군다나 바디매오 거지 아닙니까? 거지. 겉옷이 한 벌밖에 없는 자예요. 그런 그가 겉옷까지 내버리고 뛰쳐나갔다? 이것은 내가 정말로 앞뒤 되지 않고 내가 그분께 나아가겠다는 직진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나아가는 거. 그게 지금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세죠.
이런 그의 의지적 결단과 행동은 단순히 내던져진 겉옷만으로 증명되지 않아요. 51절에 달려온 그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데 내가 너한테 뭘 해줄까? 그러니까 바디매오 입장에서 뭐래요? 당연히 그가 정말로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 나의 눈을 보게 해 주십시오. 근데 그 뒤가 중요한데 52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자, 이러면 그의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의 이제 눈이 띄어질 것이고 그는 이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디매오가 어떻게 하느냐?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자, 이 행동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이제 너는 너의 눈이 나았고 너는 이제 보게 되었으니 너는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자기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이 문제가 해결됐다고 해서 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님한테 와서 볼일만 마치고 돌아가지 않았다고 하는 것. 그의 인생이 이후로도 예수님을 계속 따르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포인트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 왔다가 자기의 필요만 채우고 떠나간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름조차 남지 않은 스쳐간 사람들. 문제가 해결됐으니 당장 내 앞에 있는 눈앞에 보이는 이것만 내가 해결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건 뭐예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어떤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 필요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 있는 사람으로만 알았던 사람들이죠. 이름조차 남지 않은 그런 사람들. 만약에 예수님이 그저 그런 사람이라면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분이 메시아요 구원자이시라면 어떻게 합니까? 스쳐갈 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디매오처럼 겉옷을 버리고 그 길에서 그를 따라가는 것. 내가 이제까지는 전혀 다른 길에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는 그분이 가는 길에 내가 합류하여 따라가겠다. 이게 믿음이죠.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어느 길에 속해 있나요? 당연히 우리는 바디매오와 같은 입장에서 그 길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늘 주님 믿는 사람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래요? 그분이 다윗의 자손 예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하셨던 메시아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이전의 삶이 바디매오처럼 불행하고 또 고통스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집안에서는 기대가 실망으로 바뀐 듯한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예수님을 부르고 믿고 간구했을 때, 그리고 그분의 길을 따라가고 내가 합류했을 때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이들이 나에 대해서 판단하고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도 나에 대해서 실망했다 할지라도 나에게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으면 그분이 나를 인정하시고 내가 그분을 따라갈 때 나의 인생은 그분 안에서 새로워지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행복한 바디매오 되길 바래요. 우리 주님의 자랑이 되자라는 거죠. 아버지의 자랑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자랑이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